여기 맞죠? 제가 지각할까봐 서둘러 나오긴 했는데 맞아야 되는데. 아, 지각하면 안 되는데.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 여기 맞네. 빨리 가시죠. 지각하면 안 되니까. 빨리 오시죠. 와, 비도 와! 안 돼! 첫날부터. 와, 이야, 되게 크다. 사료연구팀이 어디 있으려나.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사료연구팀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이 층.
이 층이요?
예.
아, 이 층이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낯이 익으신데 혹시
예, 저 이재호입니다.
어, 혹시 그러면 이사장님?
예.
어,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인턴 정호승입니다.
아, 그래요. 예. 수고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잘생겼어. 뭐, 잘하게 생겼.
아, 감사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이 층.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사료연구팀은 영상회의실, 정보자료실, 반대쪽인가 보다? 사료연구팀, 사료연구팀, 사료연구실. 혹시 여기 사료연구팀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이 층, 이 층.
아니, 이, 이사장님은 여기로 했는데? 에이, 이사장님께서 설마. 안녕하세요. 혹시 그 사료연구팀이 이 층에 있다고 들었는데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삼 층인데요?
삼 층이요? 이, 이, 이사장님이 이, 이 층이라고 하셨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인턴 정호승입니다. 네. 오, 삼 층. 일단 삼 층. 어, 있다, 있다. 육 번. 육 번. 아, 저기 끝에 있나 본데? 와. 오케이. 오, 다 계셔, 다 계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료연구팀 첫 출근하게 된 인턴 정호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료연구팀 맞죠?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저를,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럼요.
아, 영광입니다.
네, 여기 자리, 자리에 앉아주시겠어요?
아, 네.
예, 전 사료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팀장님이시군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 저는 정보람들이라고 합니다.
아, 대리님, 아, 잘 부탁드립니다.
첫 인턴 업무로 사료연구팀에 오시게 되었는데요.
네.
사료연구팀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혹시 알고 오셨을까요?
사료를 연구하는 팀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제가 아, 모르는 게 아니라 그 알려주시면은 제가 스폰지 같은 자세와 그리고 백지 같은 마음으로 완벽하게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많이들 공부해 오던데, 예, 어쨌든 스폰지 같은 마음을 기대하면서, 예, 저희 사료연구팀은 어, 민주운동 관련된 학술 연구하고 아카이브를 담당하고 있어요.
네. 아카이브요?
아마 첫 업무를 하게 될 부분이 그 바로 국민들에게 아카이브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오! 제 자리예요? 듀얼 모니터! 이름도 있어! 이런 건 꼭 기록에 남겨놔야 돼.
아마 저희 홈페이지에서 보셨던 게 여기 이 오픈 아카이브라는 말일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이거였어요.
네, 오픈 아카이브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 사이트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아,
어, 구십만 건 중에 육십오만 건의 사료들이 이 사이트 안에 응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저희가 이용자분들이 좀 보시기 편하게 사료 컬렉션을 구축을 했어요.
네, 와.
그래서 보시면 주요 민주화 운동과 연대별 분류로 어, 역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시기도 좋게.
진짜 이거, 이거 완전 근현대사의 그 자체가 다 담겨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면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인 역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정리를 해서 어떤 판단을 하기보다는 수집, 정리, 보존의 역할에 중점을 두고 이렇게 오픈 아카이브를 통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만화로 보는 민주화 운동이라는 시리즈도 만들었습니다.
만화책도 있어요?
이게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불씨?
네.
뭐죠? 어떤 내용이죠?
어, 부마 민주항쟁의 어떤 불씨를 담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이게 만화책인 거예요?
네.
어, 재밌다.
보자마자 일 초 만에 재밌다고.
아, 저는 만화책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laughs>
만화책 다 좋아하지. 전 너무 좋아요, 이건. 재밌다, 이거 박람회.
네, 이제 회의 갈 시간이네요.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오늘 사전 편찬 회의가 있어서요.
어? 아까 저 참여해도 된다고 했던 거?
네네, 그렇습니다.
어, 어, 그럼 저도 주, 저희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 이제 일어나셔서 이 층으로 내려가시죠.
네. 자료를 준비하고 필기구, 필기구, 필기구 챙겨야지. 진짜 하고 있어.
명칭이 조금 좀 적절성 여부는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명칭은 광주시민 공동체 항쟁기라고.
표기 국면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의 국면을 뭐라고 붙일 것인가? 어, 약간의 그 봉기성으로 전환되는 거거든요.
네, 가는 전환되는 거죠.
어.
네.
지금 제가 인턴 전화해서 그런데 어떤 회의라고 있나요?
이, 이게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토론한 대로 그 오일팔 그 종합보고서에 예. 그러면 오늘 그 회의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위원장님, 제가 민주화 운동 사전 편찬위원회가 순서라든지 워딩, 네이밍 이런 것들에 진짜 하나하나 예민하고 또 되게 심각하게 준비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건 거죠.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이나 이런 것들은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사용된 용어들이 있고 네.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용어들이 적절한지 부적절한지 또는 어, 인지도, 국민들의 인지도는 높은지 낮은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가급적이면 국민들에게 쉽게 다가가기 위한 그런 용어와 개념들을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많은 음, 시간을 들여서 토론하고 최대한 이 전문가들의 합의를 거쳐서 어, 각각의 항목의 또는 사건의 명칭이나 또는 그 사건의 구성을 에, 논의하고 있습니다.
어, 보존서고라고도 하고 수장고라고도 하는데요.
보존 서고, 아, 짱고.
어, 민주화운동과 한국 민주주의에 관련된 사료들이 어, 보존하고 관리되고 보관하고 있는 곳이에요. 보존서고 먼저 들어가기 전에 카드키를 찍고 관리자임이 인증한 다음에 보존서고에 들어갑니다.
네. 가르쳐 대고. 네. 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이렇게. 뒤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와, 엄청 크다.
네, 이곳에는 약 구십만 건의 문서 사료나 박물 사료들이 있고요.
네.
처음에 보존서고에 들어오면 앞쪽이 좀 어둡죠?
아.
어, 보존을 가장 첫 번째 우선시로 하기 때문에 앞쪽이 좀 어둡죠.
오. 네네.
그래서 조명도 좀 꺼두고 사람보다는 약간 사료를 더 중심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서고에 들어오면
네.
이쪽 항온항습기를 통해서 온도와 습도를 매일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
끊임없이 이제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군요.
네, 저희가 민주화운동에 관련된 소중한 사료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관리를 하면서 보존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문서 사료는 이렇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기대된다. 이거 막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돌려서.
아, 요즘에 그렇게 손으로 돌리지 않아요.
어?
이렇게 자동으로 모빌렉이 돌아간답니다.
오, 대박! 오!
작업자들이 힘을 쓰지 않아도 사료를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오, 완전 멋있어요. 이런 거 말고 실제로 지금 이렇게 마스크도 끼고 장갑도 꼈으니까 그 실제로 막 영화나 티비에서 보던 것처럼 막 붓질하고 막 이런 작업들은 어디서 하는 거예요?
아, 티비나 영화에서 사료 관리 모습을 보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도 한번 사료 관리 한번 해보러 갈까요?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어, 네, 좋습니다.
네.
재밌겠다. 신기해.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인턴님을 위해서 사료를 준비해놨어요.
아, 제가 가장 꿈꿔왔던 겁니다. 와, 멋있다.
어, 이게 얼마 전에 들어온 사료인데요.
네.
관리하는 방법을 함께 해볼까요?
네.
우선 이 사료를 네, 조심스럽게 꺼내서요.
이거 실제예요? 아, 되게.
혹시 사료에 먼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보존용 양털 브러쉬로 한번 털어보세요.
네. 그냥, 그냥 타면 돼요?
살살 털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터시고요. 어, 우선 이렇게 사료를 관리를 하게 되면은요.
네.
한 명은 옆에서 오늘 날짜를 쓰고 가운데가 접힘.
네. 아. 아, 이거 디테일 이런 거 다 적어야 되는군요. 그래도 진짜 일이시긴 하겠지만 사명감도 느끼고 자부심도 느끼시겠어요.
네, 민주화운동 역사 자료를 관리하는 자부심과 그 사명감을 가지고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로봇 아니시죠?
진짜예요.
약간 one and only시잖아요, 그쵸?
네, 사람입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저희 사료연구팀 업무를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저는 원래 역사라는 게 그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역사가 아니라 현재까지 그에 이어지는 그 역사의 흐름, 그리고 민주화 운동의 계속 흐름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었습니다.
오, 제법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직원 같으신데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 여기 정규직 하려고요.
내일부터 출근하면 될까요?
수습 기간은 삼 개월이고요. 삼 개월 이후에 저희 재평가를 통해 어, 저희 인사팀하고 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수로서 좋은 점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늘 하루 동고동락했는데 좀 너무 서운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제 자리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맛있는 것도 사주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